네, 이 체크무늬 아르메 자켓 소개드립니다. 체크무늬 아르메 자켓 아주 색감도 근데 이제 뭐 봄이 오지 않습니까?
너무 멋있죠.
뭐 좀 뭐 날씨는 춥지만은 뭐 다 지금 의류 생산하고 이런 쪽에서는 다 지금 봄 걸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겨울 겁니다.
지금 이게 겨울 거면서도 봄에 입게끔 해서 이 두께 온수가 조금 적어요.
이거는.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지금 쉽게 말하자면 이게 자켓으로 입으면서도 속에 그냥 이제 받쳐 입게끔, 속에 또 받쳐 입기는 조금 너무 또 그거하기는 하는데 조금 다른 애들 비해는 이게 속 안에 누벼지긴 했어요.
네, 네, 네네, 네.
따뜻한 소재 들어갔는데, 근데 이 온수가 쉽게 말하면 옛날에는 뭐 3온수다 그러면 얘는 한 2온수까지 돼요.
네, 이렇게 충전재가 따뜻하게 들어갔습니다. 네네,
2온수까지 가고 거기에다가 또 요게 또 따뜻한 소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따뜻한 소재 갖고 상당히 멋스럽게, 거기에다가 이제 포켓이 있는데 포켓은 얘는 그냥 들어가고 얘는 또 색스럽게 또 이렇게 약간 뚜껑이 있으면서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은 거 넣어도 진짜 그거 할 정도고, 그리고 또 길이가 또 괜찮아요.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보통 이 엉덩이를 살짝 덮었어요.
네,
제가 허리가 좀 길거든요. 길면서 엉덩이 덮으면서 또 사이즈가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약간 7 넘어도 조금 되죠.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잠그셔도 되고, 그러자면 이렇게 접으셔도 그냥 웬만한 사람 같으면 이제 뭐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이 두께 입고 저기 일을 하셔도 훨씬 괜찮아요.
네,
진짜.
그렇습니다. 팔이 드롭 소매로 내려왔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가 있으신 분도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사이즈는 제가 좀 이따 좀 재봐 드릴 텐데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이왕이면 자켓인데 좀 젊어 보이라고 이렇게 큰 단추, 보통 보면 이렇게 마담 쪽으로 가면 막 이렇게 좀 요란한 단추 있잖아요.
네,
막 큰 거 큰 거.
그렇습니다.
그게 아니라 좀 이게 큰 옷에 단추를 좀 작게 하는 거는 좀 젊어 보이라고 단추를 요런 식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 이렇게 칼라들이 너무 이뻐. 색상이 진짜 하나는 제가 잠갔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잠가서 요 모양이고, 우리가 또 봄철에 되고 좀 어디에 뭐 커피 먹을 때 식사하면 또 요 정도 하나 입고 요렇게 딱 접으면 칼라가 제가 좀 맞춰서 입어봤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멋있는 거. 약간 뭐라 그럴까, 멋스러우면서도 약간 빈티지 같은 느낌이면서도 상당히 멋스럽죠.
근데 올리브 색상으로 이렇게 이제 안에는 맞춰 있고요. 이 자켓을 입으니까 너무 이제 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컬러가 되지 않습니까? 네, 아주 훌륭한, 네, 아르메 자켓 되겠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얘를 쉽게 여기 이제 여기 사선으로 하면서 여기를 맞주름을 잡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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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안 잡고 이게 절개를 안 하고 그러면 우리가 뒤쪽으로 보면 조금 뚱뚱해 보여요. 요거를 다 감안을 해서 절개하고 맞주름 잡고 좀 멋스럽게, 그 대신 또 요게 있는 바람에 입기가 편하죠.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저기 활동하기가 속안에 요런 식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누벼진 거고 진짜 상당히 네네네 네.
네, 이렇게 다 누빔 안감을 착용을 해서 아주 따뜻한, 네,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사실 보면 요게 우리가 소매까지 이렇게 보면요, 소매도 다 이렇게 다이아몬드 누벼진 상태예요.
네네. 네네.
요런 상태로, 요 상태로 누벼져 갖고 상당히 이렇게 제가 확실하게 보면 요 상태 이렇게 똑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다이아몬드 누벼지는 게 그 상태로 해서 상당히 진짜 좋죠.
그렇습니다. 네.
멋스럽고.
그 체크무늬 배색이 아주 예쁘게 너무 밝고 이건 다 이렇게 체크무늬를 실을 염색해서 짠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짜고서 이걸 기모를 내서 아주 저희가 손 터치감이 아주 보드랍고 좋습니다. 이건 면에다 폴리에스테르 이렇게 합성한 그런 섬유거든요. 면이 50% 된, 네, 그런 합성 섬유입니다.
그렇죠.
아주 따뜻하고, 네, 폰폰하고 예쁜 그런 아르메 자켓 되겠습니다. 기장 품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네.
네, 기장하고 품이, 네, 기장도 아주 적합하게 딱 좋습니다. 지금.
근데 앞뒤 길이가 달라요.
네, 67cm가량 되고요. 네, 가슴 반품이 뭐 50한 8가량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 77 좀 넘어서 66에서 한 77 반까지도 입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네, 멋진, 네, 그렇습니다.
너무 멋있죠? 진짜.
이거 아주 착한 가격.
이런.
제가 지금 연말 연시를 위해서 다 지금 세일 특가로 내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일부 신상품 외에는 이렇게 아주 저가로 이렇게 내보내고 있으니까 이럴 때 구매해 두시면은 아주 뭐 식사 한 끼값밖에 안 되는 아주 저렴한 가격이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이런 애들 하나 있으면 진짜 늦게까지 입을 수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거 49,000원 특가해 드리겠습니다.
늦게까지. 네.
49,000원 특가에. 이렇게 안에 입은 실켓 폴라는 25,000원 드리고요. 실켓 폴라 25,000원 드리고, 요 바지는 네, 79,000원 나가는 토마토 바지 되겠습니다. 네.
여기다 이렇게 배색이 맞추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상당히 내가 입어도 좋지만 남이 볼 적에도 괜찮고 진짜 완전히 봄 돌아온 것 같으면서도 따뜻해.
네. 그렇습니다.
사실 봄이 더 춥죠.
아주 바지도 너무너무 따뜻한 안에 충전재가 빵빵하게 들어간 그런 바지이고요.
그렇죠. 요 정도로 제가 이렇게 따뜻한 소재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네. 이 자켓은 지금은 날씨가 뭐 이번 주 뭐 날씨가 뭐 이제 추운 날도 있지 않습니까? 추운 날은 그냥 인너로다가 이 위에다 코트를 하나 입으시고 실내 들어가면 이렇게 벗을 적에 아주 멋진 또 난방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봄에는 그냥 이 자켓만 입으실 수 있는 한 3월 달에는 뭐 2월 달, 3월 달에는 네.
아니, 요번에 보는 게 뭐 구스 다운이든지 패딩 조끼 같은 거 좀 그거 거기에다 입으면 더 멋스럽죠.
그렇습니다.
너무 멋스러워요.
네.
그렇게 입으면.
아르메 자켓 49,000 특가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